오늘의 넌센스 퀴즈 백 개. 아기 돼지 삼형제에서 한 마리가 더 늘어나면 모두 죽음. 한국 돈은 원, 일본 돈은 엔, 그럼 호주 돈은 호주머니. 사람 세 명이 탄 차를 세 글자로 인삼차. 닭이 스키니 바지를 입고 하는 말 꽃기호. 사과가 웃으면 풋사과. 다정함의 반대는 선택장애. 북 중에서 가장 큰 북은 동서남북. 깨인데 먹지 못하는 깨는 죽은 깨. 독수리가 불에 타면 어떤 소리가 날까? 이글이글. 공기 일 킬로그램과 금 일 킬로그램 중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 똑같다. 망칠수록 돈을 버는 사람은 어부. 꽃가게 주인장이 제일 싫어하는 도시는 시드니. 팔이 네 개인 사람들이 사는 나라는 네팔. 가슴에 흑심을 품고 있는 것은 연필. 이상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치과. 왕과 처음 만날 때 하는 인사? 하이킹. 직접 만든 총은 손수건. 얼음이 죽으면 다이빙. 무엇이든 팔 수 있는 나라는 팔라우. 결정장애가 많은 대학은 고려대학교. 사자를 넣고 끓인 국은 동물의 왕국. 도둑이 훔친 돈을 네 글자로 슬그머니. 떡 중에 가장 빨리 먹는 떡은 헐레벌떡. 소 네 마리를 두 글자로 소포. 만 마리의 소들이 절을 하는 것을 세 글자로 만우절. 세상에서 가장 잘 깨지는 창문은 와장창. 골뱅이가 물을 때렸다를 다섯 글자로 골뱅이 무침. 돼지가 방귀를 뀌면을 세 글자로 돈가스. 어부가 가장 싫어하는 노래는 바다가 육지라면. 가수 비가 엘에이에 갈 것이다를 네 글자로 엘에이 갈비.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제비는 수제비. 자식이 아홉 명이다를 세 글자로 아이구. 사람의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갈 때는 철들 때. 과자가 자기소개를 하면 정과자. 허수아비의 아들 이름은 허수. 세상에서 가장 예쁜 식물은 뷰티풀. 발은 바른데 머리 위에 달린 발은 가발. 스자 가운데가 분홍색이면 스핑크스. 떡 중에 가장 빨리 먹는 떡은 헐레벌떡. 소 네 마리를 두 글자로 소포. 만 마리의 소들이 절을 하는 것을 세 글자로 만우절. 세상에서 가장 잘 깨지는 창문은 와장창. 골뱅이가 물을 때렸다를 다섯 글자로 골뱅이 무침. 길면 길수록 좋은 강은 만수무강. 굴인데 먹을 수 없는 굴은 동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강은 요강. 엄마가 길을 잃으면 맘마미아.
구리는 구리인데 못 쓰는 구리는? 멍텅구리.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만 하는 절은? 만우절. 금세 울고 또 우는 여자는? 아까 운 여자. 창이 없는 구석에 혼자 앉아있는 남자는? 창 피한 남자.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는 누가 한 말인가? 하루살이. 브라자가 꽉 조이면 무슨 일이 생기나? 가슴 아픈 일. 못생긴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노랫말은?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뒷걸음질 잘해야 이기는 경기는? 줄다리기. 도둑이 정문으로 들어가는 집은? 교도소. 회의하러 가는 걸 세 글자로 줄이면? 회의감. 감기에 다시 걸리면? 되감기. 세상에서 그를 가장 사랑하는 물건은? 글러브. 초등학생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는? 방학동. 자가용의 반대말은? 커용. 형제 중에 곱슬머리가 있다를 다른 말로 하면? 브로콜리. 수프가 환하게 빛나면? 스프라이트. 아마추어 반대말은? 확실히 추워. 소고기가 없는 나라는? 소고기 무국. 길에서 총을 쏘면? 탕웨이. 쇼핑 중독에 걸린 동물은? 사자. 일원동보다 싼 동네 이름은? 노원동. 세상에서 가장 폭력적인 나라는? 칠레. 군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창문은? 영창. 소녀시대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하철역은? 서현역. 한 입 베어먹은 사과를 네 글자로 파인애플. 항상 청바지를 가지고 있는 연예인은? 소유진. 귀인데 소리를 듣지 못하는 귀는? 뼈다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십구만. 세상에서 가장 웃긴 글은? 싱글벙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섬은? 아마도. 누를수록 더 또렷한 것은? 도장. 세상에서 가장 돈이 많은 나무는? 은행나무. 육삼 빌딩에서 떨어져도 살 수 있는 방법은? 일 층에서 떨어진다. 보내기 싫으면? 가위나 바위를 낸다. 용 중에서 소리를 낼 수 없는 용은? 조용. 귀인데 소리가 나는 귀는? 까마귀. 온 나라에 공이 넘치는 나라는? 남아공. 야구선수가 왕한테 공을 던지면서 하는 말은? 송구하옵니다. 산불을 보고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하는 말. 산타 할아버지. 검게 태어나서 빨갛게 살다가 하얗게 죽어가는 것은? 연탄. 땅에 심어도 새싹이 나지 않는 씨는? 비타민씨. 짱구와 오징어의 차이는? 짱구는 못 말려. 할머니가 좋아하는 과일은? 할배. 새우가 등장하는 드라마는? 대하 드라마. 별 중에서 가장 슬픈 별은? 이별.
해변에서 사람들이 하는 욕은? 해수욕. 가면 갈수록 멀어지는 곳은? 출발지. 대학생 커플만 찍는 카메라는? 씨씨티비. 구명 보트에는 몇 명이 탈 수 있을까? 아홉 명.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나는 소리는? 타당타당. 도둑이 싫어하는 과자는? 눈에 띄네. 모두가 자기 산이라고 주장하는 산은? 마이산. 탤런트 최지우가 키우는 개는? 지우개.